Skill이죠. Skill은 배운 능력이다 라고 나왔어요. 그럼 요 앞에는요. 안 배운 능력이다, 타고난 능력이다가 나와야겠죠. 그러면 이, 이 네모 앞에는, 이 말 앞에는 타고난 능력이다가 있을 거예요. 자, 혜진아, 첫 문장에서 필요한 말 뭐예요?
Talent,
Talent, skill, not same이 필요하겠죠.
skill, not same,
Although 있는 문장은 안 가져간다 그랬어요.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말이 필요가 없으니까. Talent, skill, not same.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요.
Talent,
탤런트,
natural ability,
자, natural ability라고 나왔네요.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은요. It이라고 하는 것도 탤런트죠. 그 다음에 필요한 말이 innate죠. 그럼 계속 지금 탤런트는 자연적인, 타고난 것이다라는 말을 계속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일 번 다음 문장으로 가죠. 일 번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Nobody,
Nobody
taught,
taught, 아무도 가르치지 않았다. 메시하고 누구를? 마라도나를 이라고 나왔죠. 근데 땡땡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가져가도 되고 아니면 땡땡 다음에 뭐라고 해야 돼요? 메시, 마라도나, born. 그 다음에 뭘 가지고 태어났다? 탤런트라고 나왔죠. 그럼 이것도 무슨 뜻이에요? 탤런트는 타고나는 것이다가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 번 다음에는요.
It,
It. It은 일단 탤런트라고 봅시다. 탤런트. 그 다음에 동사. Come from.
um,
어디서 왔대요? Knowledge, practice, training이란 말이 나왔잖아. 그럼 지금까지는 타고났다는 얘기가 나왔다가 갑자기 연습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it은 탤런트가 아니라 뭐구나? 스킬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삼 번 다음에 it도 뭐여야 돼요? 스킬이라고 하는 거는 be improved, 향상될 수 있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번에 들어가는 게 맞겠죠. 네. 삼십팔 번도 네모칸은 지어가 선생님 해줄까? 네가 할래? 네, 네모칸 해드릴게요. 자, 네모칸을 봤는데 credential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Credential이 뭔지 모르잖아요. Credential은 starting place다, starting이다 라고 돼 있어. 그러나 credential은 never enough. 절대 충분하지 않다. 왜 그렇대? 그 이유는 tendency misunderstand. 오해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나왔죠. 그럼 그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요? 오해라는 말이 나와야 되는 거고 앞에는 이 credentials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해보세요.
Authority come from
네. Come from place 가져갈래? Age 가져갈래? Experience 가져갈래?
place.
Place. Age 가져가셔도 되고 experience 가져가셔도 돼요. 한 개만 가져가면 돼요. 일 번 다음에는
Authority come from education.
네, but, but authority come from education이라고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주어.
You
뭐?
앞에 person 해야 돼요.
어, you. 네, 뭐 you 해도 되겠네요. You. Know.
You
그 다음에 where studied라고 나왔죠. 네. 앞에 person, be authority, 그 다음에는 you know where studied라고 하셔도 되고요. 금방 지역이 한 대로 그냥 you know where studied. 어디에서 공부했는지를 알면 된다가 되겠지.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삼 번 다음에는요.
Person
Person
received degree
received degree
pre
prestigious university more reliable 이라고 나왔어요.
reliable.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은 더 믿을만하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돼 있지. 그럼 선생님이 삼 번 다음에 some people think라는 말 밑줄 긋고 형광펜 긋고 뭐라고 한다고? 이 말이 반대가 되는 게 답이라고 했지. 맞니? 그래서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말 자체가 오해라는 말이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어떤 생각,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말을 보면 이 뒤에 있는 말에 반대가 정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게 뭐여야 된다고? 오해여야 된다고. 좋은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더 똑똑하고 믿을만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 번에 들어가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like 캠브리지, BA 뭐 이런 것들은 예시지. 안 한다고. 그 다음 사 번 다음에 이거만 해주라. 사 번 다음에 this not critical thinking이라고 나왔지. 이거는 알맞은 생각이 아니야. 왜? It confuse brand with actual quality라고 나왔지. 자, 삼성이면 무조건 다 좋니?
브랜드가 삼성이래. 그럼 무조건 그건 다 좋아야 돼? 그렇진 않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야, 그러니까 이재용이 삼성애니까 이재용은 정말 똑똑하고 이 세상에 되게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국은 삼성이 큰 이유가 뭐라는 게 밝혀졌어. 최순실한테 뇌물을 갖다 줬기 때문에 삼성이 컸다라는 게 밝혀진 거잖아요. 롯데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사실 선생님이 몇 년 전에 김포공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저기 어디야? 제주공항에 제주공항에 카페베네가 있었거든, 일 층에. 근데 갑자기 엔젤리너스로 바뀐 거야. 엔젤리너스 커피는 탄 맛이 나고 맛이 없거든. 그리고 제일 웃긴 게 김포공항에 스타벅스가 있었어. 김포공항은 외국 애들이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스타벅스가 있어야 되거든? 스타벅스가 없어지고 일 층, 이 층에 다 엔젤리너스가 생긴 거야. 이상하다 했더니 결국은 뭐였어? 최순실한테 롯데가 돈 먹인 거였잖아. 그치? 그리고 나서 바뀌고 나서 이제 뭐가 생겼냐면 달콤 커피라는 게 이제 생겼더라고, 김포공항에. 그래서 신기했어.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이공항, 제주도에 제이공항 생긴다 그래갖고 왜 저기에 굳이 생겨야 되나? 서귀포에 생기면 몰라도 어차피 성산 쪽에서 서귀포까지 가려면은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이 또 가야 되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장시호가 거기에 땅을 다 샀기 때문에 <laughs> 거기가 제이공항 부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한 거였대. 근데 안 됐잖아. 지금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 지금 도지사가 원희룡이야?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이공항이 필요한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하대? 해저터널이 필요하대. 그래서 가장 가까운 곳을 하면 장흥이가 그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성산까지 어, 해저터널을 뚫으면 한 삼십오 년 걸린다대. 삼십오 년 걸리는데 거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안 걸려서 올 수 있대. 차로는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면 온대. 그러면 제주공항이 비나 눈으로 폐쇄됐을 때, 바람으로 폐쇄됐을 때 공항은 어차피 못 가는 건 똑같잖아. 근데 뭐가 있으면 해저터널이 생기면 정말 필요한 사람들은 갈 거 아니냐. 그리고 물류라는 것도 없어질 거잖아. 그러니까 택배비 할 때 우리 맨날 항공 배송료 삼천오백 원, 사천 원씩 더 내야 되잖아. 그거가 없어진다는 거지. 그리고 택배도 사실 비 오거나 눈 오거나 바람 불면 어때? 일주일씩 못 오잖아. 그런 게 없어질 거라는 건데 제주도에 누가 반대해? 펜션 사장들하고 렌트카 사장들이 반대를 한대. 우리 뭐 먹고 살라고. 근데 생각해보면 전라도나 경상도에 있는 사람들은 차를 갖고 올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굳이 대여섯 시간씩 운전을 해서 다시 또 제주도까지 차를 갖고 오진 않는다는 거야. 결국 저가 항공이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다 괜찮을 것 같은데 결국 최순실의 욕심 때문에 제이공항을 만들겠다고 했으나 지금은 필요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지.
그럼 제이공항 안 만들어져요?
그렇대요. 그럴 가능성이 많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진짜 나라가 몇 년 동안 진짜 너무 최순실한테 놀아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삼십구 번 보죠. 삼십구 번. 보현아, 첫 문장.
You avoid spam
You avoid spam.
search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네, you avoid spam만 필요하잖아. 너는 스팸을 피해야 한다. 끝. 그 다음에 나머지 안 하셔도 돼요. 바로 일 번으로 갈게요. 뒷문장이 니네가 뭔지 알면 해도 되는데 무슨 말인지 알아? 모르겠잖아. 그럼 너는 스팸을 피해야 해. 요것만 갖고 간다고. 일 번. 일 번 다음에 뭐라고 해요?
코멘트
일 번 다음에 일 번 다음에 several program available, 몇 개의 프로그램들이 가능합니다. 라고 돼 있지. 뭐하는? 네가 스팸을 피하는 이란 말이 뒤에 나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나온가? You, confirm, 그 다음에 commenter, human이죠. 그 말한 사람이 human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어요. 그럼 봐라. 말한 사람이 commenter라고 하는 것을 확인한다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나와 있던 avoid spam하고 같죠. 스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람이 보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auto mail인 거잖아. 그냥 기계들이 보내오는 메일인 거니까. 이렇게 해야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
인터넷
프로그램, 어떤 프로그램?
다운로드 인터넷
다운로드, 인터넷,
harmful
contain, harmful 해도 되고 그냥 harmful 해도 되고. 근데 다운받은 free 프로그램이 해롭다라고 나왔지. 아까는 스팸을 막아준다라고 했는데 이 번은 해롭다라는 말이 나온 거잖아. 그러면 어 일 번 말하고 이 번 말이 다르네 라고 생각하는 거지. 삼 번
리뷰
leave, comment,
코멘트 블로그
blog,
블로그 demand you type
blog, demand, you type, characters라고 돼 있죠. 그래서 너네 카페나 이런데 글 남기거나 이럴 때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자동 방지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숫자하고 영어하고 섞여 있는 것들을 치게 돼 있죠. 그쵸? 그래서 그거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번하고 삼 번을 봤을 때 일 번하고 연결되는 게 뭐예요? 일 번하고 삼 번이 연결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에 해당하는 걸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보면은 캐릭터 다음에 computer not read 이렇게 나온 거지.
음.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갈수록 많이 나오고 있어. 옛날처럼 환경보호 이런 거 안 나온다고 이제는. 새로운 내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 다음 사십 번 볼게요. 자, 사십 번은 일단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번 빠지고, 그 다음에 오 번 빠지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네모칸을 가서 봤더니 우리가 기억하는 것을 평가한다 혹은 함께한다 라고 나왔어요. 왜냐하면 기억하는 것을 함께하는 것은 우리가 vulnerable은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지? 왜 vulnera, vulnerable이라는 단어 어떻게 가르쳤어 지난번에? 심장이 약해서 가슴이 벌러벌러 한다 그랬지. 그지? 그래서 vulnerable이라는 단어는 weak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라 그랬잖아. 심장이 약해서 가슴이 벌러벌러해. 그래서 weak라는 말이었고요. 그 다음에 smarter는 더 똑똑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그거에 해당하는 걸 찾았을 때 마지막 문장에 뭐라고 돼 있어? 함께 있으면 아는 게 더 많고 따로 있으면 아는 게 더 적다라고 했지. 그럼 함께 한다라는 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말만 가지고도 삼 번이 답이라는 건 알 수가 있죠. 하지만 하나 더 찾자면 두 번째 줄에 rely on social memory라고 돼 있죠. social memory는 함께 한다라는 뜻이지. 그 다음엔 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번째 줄에도 보면 계속 우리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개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뭐다? collaborative, 협동적이다 라고 얘기하죠. 선생님 있잖아, 우리 저번에 그거 했네 라고 하면 이 중에 누군가가 그걸 얘기해 줄 거예요. 나 혼자 있으면 생각이 안 나지만 여러 사람이 있을 때는 그거를 얘기해 줄 수 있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동생한테 야, 있잖아, 엄마 생일 언제야? 라고 물어보면 동생이 얘기해 주죠. 내가 그러니까 동생이 나한테 또 물어보죠. 아빠 생일은 언제야? 그럼 내가 얘기해 주죠. 서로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억이라고 하는 것을 공유한다. 왜냐하면 더 똑똑해지니까가 됐어요. 자, 사십일 번. 사십일 번 일, 이, 삼, 사, 오에서 자, expert가 일 번하고 사 번에 나왔고요. 아니, 아니 일, 이, 삼, 사에 다 expert가 나왔고요. 이 번에 specialist도 expert하고 똑같잖아요. 전문가니까. 반대말은 뭐예요? 일, 이, 삼, 사, 오에서 반대말. 일 번하고 사 번. 이유는 일 번 전문가라는 것이 정확하냐라고 하는 거는 정확하지 않다라는 뜻이지. 사 번 우리는 누구처럼 전문가처럼 생각하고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전문가가 맞다라는 거지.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답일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처음부터 다 예신 거예요. 그럼 다 예시기 때문에 뭐부터 봤어요? 저는 빈칸 문장을 봤어요. 빈칸 문장을 봤더니 knowing a little, 조금 안다라는 것은 약간 도움이 된다. But 근데 knowing a lot, 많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한테 좋다 안 좋다? 안 좋다가 돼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조금 안다는 것은 도움이 되지만 많이 안다라고 하는 것은 안 좋다라는 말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사십이 번은 답이 뭐가 되는 거고 안 좋다여서 reliable이 돼야 되는 거고 제목은 일 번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전 이렇게 풀었다고요. 왜? 다 예시니까. 예시는 안 보기 때문에. 다 읽은 사람들은 틀렸을걸요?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고 사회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순서 볼게요.